서울특별시 양천구에서 최근 거래된 아파트 9개 단지입니다. 직거래는 제외했으며 최근 2024년 2월부터 거래된 단지만 포함했습니다. 부동산 연구소는 매일 한번 아파트 실시간 거래를 분석하여 영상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시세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일정 세대수 이상의 아파트만 포함하며 시세에 영향을 주는 직거래는 제외했습니다. 지난 5년간의 양천구 4월 아파트 거래량입니다. 거래량은 회복이 안 되고 있습니다. 매매가 하락 순서 알려드립니다. 9위 신정뉴타운 롯데캐슬 아파트. 양천구 신월동에 소재한 2014년식 930세대 34평형 19년 7.8억에서 21년 12.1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3월 9.4억으로 하락, 2.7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19년 4.2억에서 21년 7억까지 상승, 최근 5.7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61%입니다. 8위 쌍용 아파트. 양천구 신정동에 소재한 1992년식 270세대 30.2평형 19년 7.2억에서 21년 11.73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4월 9억으로 하락, 2.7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19년 4.25억에서 21년 6.3억까지 상승, 최근 5.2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58%입니다. 7위 목동파크자이 아파트. 양천구 신정동에 소재한 2019년식 356세대 33.3평형 19년 12.1억에서 21년 16.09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2월 13.15억으로 하락, 2.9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19년 5.5억에서 21년 10.3억까지 상승, 최근 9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68%입니다. 6위 목동 삼익 아파트. 양천구 목동에 소재한 1997년식 277세대 25.9평형 19년 6.75억에서 21년 11.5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3월 8.6억으로 하락, 2.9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19년 4.1억에서 21년 6.5억까지 상승, 최근 4.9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57%입니다. 5위 목동금호1차 아파트. 양천구 목동에 소재한 1997년식 224세대 27.9평형 19년 7.75억에서 21년 13.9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3월 10.9억으로 하락, 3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19년 4.6억에서 21년 8억까지 상승, 최근 5.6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51%입니다. 4위 우성아파트. 양천구 목동에 소재한 1992년식 332세대 30.8평형 19년 9.1억에서 21년 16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4월 12.7억으로 하락, 3.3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19년 5.5억에서 21년 9억까지 상승, 최근 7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55%입니다. 3위 현대아파트. 양천구 신정동에 소재한 1995년식 217세대 32.5평형 19년 7.35억에서 21년 12.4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3월 9.09억으로 하락, 3.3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19년 4.88억에서 21년 7억까지 상승, 최근 5.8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64%입니다. 2위 목동 센트럴아이파크위브 아파트. 양천구 신월동에 소재한 2020년식 3045세대 33.3평형 21년 13.8억에서 24년 4월 10.37억으로 하락, 3.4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21년 8억에서 최근 5.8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56%입니다. 1위 목동우성 2차 아파트. 양천구 신정동에 소재한 2000년식 1140세대 32.1평형 19년 6.82억에서 21년 12.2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4월 8억으로 하락, 4.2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19년 3.8억에서 21년 6.8억까지 상승, 최근 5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62%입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